아, 지금 지금 버섯밭에서 버섯나무를 세우고 있습니다. 버섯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지금 쓰러져 있는 것들을 세우는 작업을 했고, 아, 지금 좀 땀난 거 보이십니까? 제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했고, 하다 보니까 이제 철없이 지금 지금 아, 칠월 말이 다 돼가는데 버섯이 달려 있어요. 이거를 좀 캐다가 요리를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이 버섯이 있고, 여기도 버섯이 있고, 세 개나 캤습니다. 와, 버섯을 예쁘게 버섯을 볶아서 밥을 먹어봅시다. 자, 이렇게 이게 지금 다 서나무입니다. 이게 서나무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종균을 배양했는데 올 가을에 얼마나 나왔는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초록초록하죠. 이거는 무덤인데 무덤가에 이렇게 여기가 제가 일하는 농장입니다. 제가 일하는 농장인데 이거는 집에서 가져온 것들이고,